예, 오늘 어, 말씀 신명기 말씀은 예, 어, 함께 나누겠는데, 우리 신명기는 어, 모세가 죽기 전 어, 다음 세대에서 다음 세대들에게 남기신 예, 모세의 유언이기도 하고요. 어, 이제 어, 또 가나안이라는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어, 살아가야 하는 우리 여호수아 세대들에게 어, 그 다음 세대에게 주신 어, 율법, 어, 이미 주신 율법이지만 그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어, 다시 명령하여 지켜서 어, 또 그들로 하여금 부모 세대의 과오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그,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고 지키고 화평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법들을 다시 되풀이하여 다음 세대들에게 되새김 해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 말씀에는 전체에 보면은 이 율법을 잊지 마라, 음, 하나님을 잊지 마라, 기억하라, 이 언약을 순종, 순종하라, 지키라. 어, 그리하면 어, 내게 축복하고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을 지키고 너희가 배부르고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고 번성하고 그 땅에, 그 땅을 차지한다고 하십니다. 어, 하나님의 축복과 또 저주에 대해서 약속하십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이 말씀을 함께 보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함께 나누어 보시겠습니다. 십 절, 어, 십 절에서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볼 때, 어, 어, 이웃에게, 어, 이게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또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밤, 밤에 그걸로 자지 말고 해질 때 그 전당물을 다 반드시 그에게 돌려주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어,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건 이 말씀에는 어, 이웃에게, 우리 주 이웃에게 하나님께서 선을 베풀고 또 가난한 자를 배려하며 살, 살펴보고 어, 또 빌린 자들의 권리와 또 인격을 존중해주고 또 우리, 음, 우리들에게 하에 또 하나님의 이 우리들로부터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게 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음, 음, 뜻을 이루어지, 이루어지게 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저기 신약에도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라고, 성취하라고 하신 말씀, 것 같습니다. 또 십오 절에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은 음, 어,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에 대한 말씀. 그래서 그 품, 품, 품꽃, 품삯의 그 품삯을 또 이제 어, 미루지 말고 미루지 말고 어, 그, 그 사람이 가난함으로 그걸 미뤘을 때 그날에 굶을 수도 있고 어, 이런 상황이 있고 하니까 그 자식들 가정을 위해서 그 품, 품꾼이 간절히 그거를 어, 바라고 기다리고 어, 일을 했다. 그래서 어, 그, 안 주게 되면은 그 호소가 어, 하나님께 들린다. 그, 그분이 그, 그 품, 품꾼이 호소가 하나님께까지 전, 어, 전이 된, 전달이 된다. 그래서 이것이 네게 죄다, 죄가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은 어, 곤궁하고 빈한한 사람들이 그 인권을 존중해 주라, 유린하지 말라. 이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 이런 말씀이고요. 임금은 어, 임금을 제때 지불하라, 지불하라, 밀리지 말라. 이거, 이것 또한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어, 하지 않는 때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죄에 속한다. 어, 이런 말씀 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죄에 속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배우지 못했거나 또 능력이 없거나 또 이제 부족하거나 또 재능이 없는 이런 사람들을 어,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재능이 있고 아는 것으로 해서 무시하거나 어, 이렇게 어, 비웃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어, 배려하고 살피고 어, 하나하나 그 연약한 그 소, 소수자들에게 있는 음, 그 고난을 보호해주고 어, 하는 하나님의 그 세밀한 어, 성품을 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또 십육 절에서 십육 절, 십칠 절, 십육 절의 말씀에는 어, 어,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어, 부모가 진 죄는 진 죄를 그 자식이 가신 같은 죄로 이렇게 취급을 당하지 못한다. 어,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가 잘못을 했다고 해서 어, 티비에나 보면 드라마나 보면은 어, 그 부모나 뭐 부모든지 어, 뭐 어떤 일에 억울함을 당했거나 이렇게 이런 사건들이 있을 때 보면은 그 사건을 통해서 어, 사람들이 음, 서로 이렇게 어, 커서도 그 자식이 커서도 그 아버지의 그 원수를 갚느라고 보복하느라고 해서 원수의 원수를 갖고 하다 보니 일이 계속 음, 어, 내려오고 내려오고 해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화평을 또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이런 어, 드라마들을 많이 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음, 법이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여기 십, 음, 그래서 이거, 이거는 어, 보복은 안 된다. 안 되고 율법을 통하여서 어, 이렇게 어, 하나님 율법에는 이런 연, 연좌제라는 것이 없다. 어, 이런 말씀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는 어, 함께 봅니다. 어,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 일을 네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음, 그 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에, 너희들이 모습을 기억하라. 어, 니들도 거기에서 똑같이 그런 종으로 있을 때 시키는 대로 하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이런 것들을 했던 거, 그거 이렇게 차별당하고 했던 것들을 어, 기억해서 어, 이 주위를 이렇게 주위에 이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아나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억울한 일을 하지 말라. 이렇게 옷을 전당 잡지 말라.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 밭에서 곡식을 벨 때 그 한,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신다. 어, 내게 내가 어, 가진 것이 많아요. 능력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이 에, 저희들에게 주신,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이고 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또 그 능력으로 우리가 어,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이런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근데 에, 그 그런 은혜를 어, 넉넉하게 그 받은 은혜를 내가 어, 필요한 것만큼 가지고 먹고 하면서 남은 것은 어, 고아나 과부나 이렇게 어, 어려운 분들을 생각해서 나눠주고 나눠주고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예, 법이다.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말씀을 어, 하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정말 어, 이 하나님의 이 나라의 법을 어, 이렇게 어, 새로운 시대에 들어가는 음, 그 다음 세대들한테 그 공동체 생활 가운데 또 그 사회보장법 법으로서 어, 지정하여 가지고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도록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에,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말, 말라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기 말라기 삼 장 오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꽃, 품꽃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하느니라. 어, 하나님의 예, 말씀이고 어, 명령이고 어, 축복의 이제 말씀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죠. 어, 그래서 이, 여기에서 어, 그 고아를 압제하지 말고 품꽃이 싹시 되어서도 억울하게 하지 말고 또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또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을 어, 어, 경외하는 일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 때는 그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고 어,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 증언이 된다 이런 말씀 말씀을 어, 주신 것입니다. 어, 이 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법과 또 이렇게 질서와 어, 평등과 화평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어, 율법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성품이고 사랑인 것 같습니다. 어, 내가 능력 있고 가진 게 많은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죠. 이는 어, 또 이는 이 주신 이 주신 능력으로 우리는 다른 연약한 사람들을 도우라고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모든 것이 이, 찬양에도 있고 어, 하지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고백이 이, 음, 우리에게 이렇게 정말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어, 십, 음, 내가 어떻게 그래서 어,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어떻게 속량 받았는지를 기억하라. 이름으로 행하라. 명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어, 하나님 언약을 말씀을 성취하는 우리의 태도라 하는 것이죠. 어, 이게 시, 또 십구 절에 보면 이삭주기 법 이십 절에도 보면 감람나무를 남겨두고 그 열매를 남겨두고 어, 포도원에도 어, 또 싹쓸이 하지 말고 이렇게 그 주인들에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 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은 또 어, 역시 나그네와 어, 고아와 과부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와 어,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 어, 봤을 때 이건 정말 음, 하나님의 이, 이 사랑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이 음, 그 말씀이 이게 하나님이 자, 잣대 우리에게 어, 우리들에게 어, 그날 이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어, 고스란히 동일하게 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어, 드러나고 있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오늘 어, 이 말씀을 어, 어, 보면서 저는 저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어, 말씀은 말씀 보면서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 이렇게 생각할 때 저는 어, 우리 하나님은 어, 소수자들을 어, 또 사회적 약자들을 어, 보호하시고 또 그들의 인격을 어, 존중하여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음, 어, 정리해봤습니다. 또 하나는 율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축복과 어, 저주를 어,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 또 어, 하나는 또 어, 공의와 정의로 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그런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제가 어, 정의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어, 적용을 해봤을 때 해보면은 어, 어, 이런 생각이 납니다. 어, 음, 음, 저희가 저희가 어, 어, 어렸을 때 이렇게 농사를 해봤는데 어, 그때 우리 이렇게 농사하다 보면은 어, 정말 어, 거기에서 어, 출근하시는 분들이 예, 공무원들이죠. 공무원들이 예, 주말이 되게 되면은 이렇게 이삭 그 정말 밭에 이삭 주우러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있다 보면 떨어진 것들이 음, 씻고 이렇게 하다 보면 떨어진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가서 다시 이렇게 주라 하면은 뒤에 고스란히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이렇게 주는 주, 주었던 그분들이 그 어, 기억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 그때 생각에는 이거 어떻게 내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농사하고 한 건데 하나라도 다 걷어가려고 그렇게 하고 신으라고 했는데 아, 이 사람들은 다 우리가 간다면나 주지 <laughs> 이걸 왜 졸졸 따라다니면 떨어지는 거 떨어지 지지도 않고 뒤에 아직 실지도 않았는데 거기서도 또 막 이렇게 가져가고 조금씩 가져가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생각을 몰랐죠. 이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는 것도 몰랐고, 어, 오늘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분들한테 그때 그 가졌던 생각이랑 어, 그분들이 얼마나 그분들도 어, 살림에 보태려고 어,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나와서 멀리 와서 밭에까지 와서 공무원들이 저런 걸 와주셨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한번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면은 어, 참 잊지 말라. 어, 그 어, 다음 이 어, 다음 세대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려면은 어, 모세 시대에 하나님의 율법을 어, 모세가 받았지만은 그 율법대로 살지 못하고 어, 불법을 행하고 또 하나님을 거역하고 순종하지 않고 이랬던 어, 그, 그 세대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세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어, 또 모세를 통하여서 이 말씀을 다시 그 하나님의 율법을 어, 마음판에 새겨서 어, 그런 과오들을 범하지 않도록 주시는 이렇게 말씀. 음, 그리고 종되었던 너도 너희들이 그, 그, 그 애굽 땅에서 살았을 때 어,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억해봐라. 잊지 마라. 아, 누가 너를 이렇게 구해내왔는지, 에, 너를 인도해내신 분이 누구신지 그 하나님이 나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어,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두 번 강조해서 음, 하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음, 너희도 노예, 노예였었다. 또 너희도, 너희도 어, 그때는 죄인이었었다. 어, 이런 것을 자꾸 잊지 말라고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같고요. 하나는 또 어, 기억하라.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율법을 네 기억하고 어, 신명기 육 장에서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어, 너는 이 말씀을 어, 한 기억하라고 하고 어, 머리 뭐, 이마에 새기고 어, 또 음, 미간에 붙이고 진짜 어, 손목에다가 어, 달고 이렇게 하면서 나가나 문살주도 붙이고 해서 나가나 들어가나 어, 하나님 말씀, 이 율법을, 이 말씀을 강론하고 듣고 지키라고 어, 어, 기억하라고 이렇게 하신 하나님 말씀이 있죠. 어, 그래서 어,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축복과 또 하지 않았을 때 저주에 대한 이 언약을 꼭 지켜서 어, 심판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어, 자녀가 거룩하게 어, 이 삶을 살아내라는 말씀 같습니다. 또 하나는 어, 순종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서 살아내는 거룩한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어, 이런 말씀으로 음, 어, 적용이 됩니다. 어, 저는 어, 어, 간단히 얘기하면 제가 어, 이 하나님을 이 하나님을 보면서, 보면서 어, 나는 하나님을 음, 정말 사랑하는가 이렇게 제 자신한테 다시 어, 깊이 이렇게 어, 생각하고 묻고 이렇게 해봤는데 어, 저는 음, 착하고 또 남을 도와주고 배려하고 이런 것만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니게 하는 거는 착해서 사랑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에, 공의를 드러내거나 어, 격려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이거는 나의 성품이라는 거죠. 근데 에, 하나님의 성품은 음, 선하신 성품, 어, 선해서 어, 그런 성품인데 어떻게 보면 제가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 그 이 선한 성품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적용을 한 것 같고 살, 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누구를 예, 가정에서도 그렇고 또 사역에서도 그렇고 누구를 이렇게 어, 도와주고 뭐 이렇게 어, 해주고 모든 것들을 섬기고 이렇게 한 것들이 예, 나의 그 착한 성품으로 인해서 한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어, 문제가 일어났거나 그 사람이 나를 또 이렇게 배신하거나 어, 또 힘들게 하거나 어, 이런 일이 있으면은 어, 내 안에서 그게 미움이 되거나 미움이 되고 또 이렇게 용서하지 못하고 어, 음, 기도를 해주거나 이런 음, 것들을 실천하는 이런 것들이 이, 없다는 것을 어, 그래서 제 안에 이런 미움이 있구나, 아, 이런 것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진, 음, 진짜로 안다는 것은 이렇게 어, 모든 일에 세밀하게 세심하게 어, 배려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그 연약한 사람들을, 고아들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살피시는 하나님은 음, 하나님을 내가 제대로 알지 못했구나. 어, 그래서 어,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순종하고 살아내는 삶을 살지 못했구나 어, 하는 저를 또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내 안에 이런 거역하는 이런 영이 많고 또 순종하지 못하고 말씀대로 또 사, 이게 살지 못하고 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그 이렇게 누가 거역하거나 누가 순종하지 않거나 또 나에게 똑같은 이런 일을 했을 때 내 안에 똑같은 감정, 그 감정이 똑같은 게 나와가지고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어, 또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이런 일을 한다는 거죠, 계속. 그래서 이것이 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구나. 아, 정말 그리스도의 이런 사랑, 어, 죽기까지 헌신하고 사랑하고 어, 이렇게 하신 사랑을 내가 정말 제대로 알지 못하구나. 어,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느끼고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어, 정말 이스라엘 어, 백성들에게만 주신 어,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뿐만 아니고 오늘 우리 이, 어, 오늘을 살아가는 어, 우리들에게도 어, 동일하게 지키고 살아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구약의 이 율법의 말씀이 음, 여호수아 시대에만 지켜, 어, 음, 지켜지고 어, 했는데 에, 그 후에 또 어떻게 하다 보면 점점 이렇게 이 말씀이 에, 구약에도 이게 희미해져 가지고 어, 잊혀지고 해가지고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어, 또 살아내는 음, 다음 세대에서도 이 살아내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이 말씀에 이 구약에도 어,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서 악한 걸 하면서 하나님을 어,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말씀을 지키지 않고 살았고 어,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어, 또 이 하나님의 율법도 잊어버리고 살아서 그 사사기 어, 시대, 어, 시대가 오고 어, 이렇게 어, 바벨론의 포로가 잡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어, 이런 것처럼 오늘 우리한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에, 동일하게 어, 이게 적용이 되고 또한 다음 세대의 또 후대들에게도 어, 어떻게 어, 이런 세대 같은 이런 구약의 같은 이런 과오를 범하지 않도록 어, 저희들이 온전히 어, 정말 이 말씀을 지키고 가르치고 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이런 삶을 살아내서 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음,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 살아가야 되겠다는 음, 그런 소망을 어, 가지게 됐습니다. 어, 오늘 어, 어, 말씀을 어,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아, 너무 음, 음, 어렵고 힘들더라고요. 어, 정말 말, 이 말씀대로 지키고 어, 살아갈 수 있을까? 어, 살아내야 하겠죠. 어, 율법은 어, 반드시 이렇게 어, 지키면 살아가는 것이 이, 어, 하나님 예수님도 이 율법을 어, 정말 완성하게 하러 왔었다니까 우리가 지키면 에, 살아가려고 노력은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완전하게 지킬 수는 없지만은 어, 우리 예수님이 이미 이, 이 문제를 다 해결했기 때문에 어, 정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마음판에 새기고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어, 정말 주위를 돌아보고 범죄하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이 이, 이런 성품을 하나님의 이 사랑을 어, 저희들이 정말 고스란히 받아서 어, 주위를 돌아보고 또 고아와 과부들을 돌아보고 가난한 자들도 돌아보고 이렇게 하며 살아내는 저희들이 다 되어지기를 어, 소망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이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어, 나보다 남을 낮게, 에, 낮게 여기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공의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